안녕하세요. 시니어 종이접기 강사 손진희입니다. 네, 한 주도 즐겁게 잘 보내셨죠? 자, 지금 오늘 밖에 이제 여름이 부쩍 다가와서 꽃들도 벌써 다 피고요. 너무나 아름다운 계절이 된 것 같아요. 우리 수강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즐겁게 행복한 하루 보내시면서 꽃구경도 많이 다니고 계신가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종이접기 할 시간에는요. 음, 밖에 꽃들도 예쁘지만 저와 함께 종이로 한번 멋진 꽃을 한번 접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음, 밖에는 우리가 다니면서 눈으로 힐링할 수 있지만 어, 오늘 저와 함께 접을 수 있는 꽃은 튤립 꽃으로 집에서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면서 또 마음적 힐링도 될 수 있는 그런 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작품 한번 볼까요? 오늘 저는 이렇게 튤립 꽃을 한번 조그만 미니 화분에 한번 담아서 접어봤습니다. 우리가 접기하는 것은 색종이로 응용해서 이렇게 접기를 해보았는데요. 어, 색종이 색깔별로 하나하나 접어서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접기 방법을 한번 구성해 볼게요. 물론 접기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 오늘 저와 함께 접기 방법은 십오 센티미터 종이로 접어 볼 거예요. 그래서 다양하게 한번 구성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접을 종이접기는요, 이렇게 색종이로 구성을 해봤어요. 그리고, 어, 쉽게 우리가 십오 센티미터 종이로 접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부재료로 우리가 또 꼭 저 같은 이런 화분이 아니더라도 동그란 화분이나 아니면은 예쁜 컵 모양 그런 것도 사용을 하셔서 같이 응용해서 꽃꽂이처럼 하시면 좀 더 한층 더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재료는 내가 원하는 그 크기나 모양이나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튤립 꽃 접기를 해볼 건데요. 봄의 대표적인 꽃이죠. 어, 사월달, 오월달이 되면은 어, 서울의 어느, 어, 공원에 가면은 정말 튤립 꽃들이 색색별로 많이 구성되어 있죠. 이제 우리도 조금씩 코로나가 풀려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수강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또 자유롭게 구경하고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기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오늘 또 힐링하는 시간으로 종이접기 한번 저희 시니어 종이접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렇게 색종이 저는 구비를 해 놨는데요. 어, 칼라는 색종이 색깔은 우리가 튤립에 가깝게 빨강색, 그 다음에 주황색, 노랑색, 분홍색, 흰색 이렇게 튤립 꽃 색깔이 있죠. 거기서 자유롭게 구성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 초록색하고 잎하고 해서 접어 볼 거예요. 음, 우리가 종이 십오 센티미터 종이 구입해 주시면 되고요. 이 종이를 반 접어서 잘라 볼 거예요. 먼저 하나 같이 한번 접어보고 시작해 볼게요. 자, 십오 센티미터 종이는 이렇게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사이즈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네모 접기 반 접어서 잘라줄 거예요. 그러면 긴 직사각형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음, 색깔 초록색만 빼고요. 이렇게 종류별로 네모를 접어서 다 한 장씩 반 나눠 줄 거예요. 그럼 같이 잘라 볼게요. 색종이는 양면이나 단면 상관없는데 오늘 뭐 양면, 단면 중에서 저는 같이 한번 사용해 봤어요. 양면도 되고 단면도 되지만 단면 구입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네모 한번 접어서 종이 반절씩 직사각형으로 해서 잘라줄 거예요. 우리가 칼 사용할 때는 우리 자녀분이나 어린 친구들이 할 때는 같이 사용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반을 한 장씩 그러면 이렇게 직사각형 종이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종이를 접을 때 제가 하나 팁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종이에도 길이 있고 우리가 다니는 찻길, 비행기 길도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종이도 접다 보면은 길이 있어요. 자르는 길. 그리고 한번 이렇게 접어보세요. 내가 접어봤을 때 어, 좀 편하게 부드럽게 접어진 그 자구 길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접어주시면은 쉽게 자를 수 있어요. 이것도 우리가 종이 접기를 하다 보면, 어, 수학적 개념도 배우고요. 과학적 개념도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결대로 잘라주시면은 좀 더 반듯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 음, 우리가 이렇게 종이 들었을 때 바로 휘어지죠. 그럼 종이 결은 가로예요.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는 틀리죠? 마찬가지. 이쪽이 아니고 반대쪽이겠죠? 그러면 잡았을 때 내려가는 부분에서 반절 접어서 잘라주시면 우리가 칼이 없어도 우리 옛날 <laughs> 제가 옛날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옛날에 우리가 종이 밖에서나 그럴 때 칼이 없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손으로 하고 음 해서 잘랐죠? 어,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선을 잘 내고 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사각형에서 이렇게 직사각형 종이 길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초록색은 줄기하고 잎을 접을 거예요. 그래서 정사각형 종이 그대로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한번 접어볼 종이는 조금 더 한번 여유 있게 잘라서 해볼게요. 자, 아까 어떻게 했죠? 잡아서 휘어지면 그대로 접어서 잘라주시면 종이 결대로 반듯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우리 종이 접을 때 꼭 양손 사용해 주시는 거 아시죠? 한 가지. 어, 자, 아니었으면 반대로 쑥 내려가죠. 우리가 종이접기를 옛날 전통으로 해서 쭉 내려왔었잖아요. 우리 조상들이 참 지혜가 너무 좋아요. 그때 딱지 접기, 뭐 지혜지 접기, 그 다음에 바지 저고리 접기. 저도 어렸을 때는 그렇게 접었던 것 같은데 그게 종이 접기인지는 몰랐었죠. 그냥 전에 전에 내려와서 그렇게 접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제대로 하나하나 용어를 배우면서 접어보니까 아, 우리 조상님들이 정말 지혜가 좋구나, 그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지금은 우리가 종이접기를 어, 교과서, 초등학교, 그다음에 유치원, 중학교 교과서 과정에 많이 접목되어 있어서 우리 어린 자녀들, 초등학교 자녀들이 많이 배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종이 쭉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작품 한번 저와 함께 한 장 접어볼게요. 자, 우리 직사각형 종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저는 양면이지만 뭐 두 가지 색, 분홍색이나 빨간색 둘 중에 하나 사용하면 되겠죠? 저는 빨간색으로 한번 나오게 접어볼게요. 자, 그러면 뒤집어서 직사각형에서 삼각형 접어줄 거예요.
자, 네모에서 세모가 됐죠? 자, 이거 세모 도형 여기서 반절 한번 접고요. 자, 한번 돌려서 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식으로 한번 선 한번 내줄 거예요. 자, 툴리 접기가 여러 가지 종이가 있지만 오늘은 좀 더 반입체적인 접기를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선에서 사선으로 반듯하게 한 번씩 양쪽에 자, 꼭지점 맞춰서 내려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줄 있죠? 여기 사선까지 가위로 한번 잘라줄게요. 자, 여기 첫 번째 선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반절 나눠져 있죠? 자, 이 부분 삼각형으로 양쪽으로 한번 접어주시고요. 여기에서 밑부분, 끝부분 나와 있죠? 이 부분도 선에 맞춰서 반듯하게 하나 양쪽에 접어줄 거예요. 자, 약간 집 모양처럼 나와 있죠? 자, 이 접은 부분은 안쪽으로 한번 넣어주시고요. 우리 가운데 줄 선 맞춰서 양쪽에 그대로 반듯하게 접어서 올려줄 거예요. 하나, 조금 더 겹쳐서 올려도 되고요. 줄 맞춰서 접어줘도 돼요. 자, 우리가 반듯하게 접었을 경우에는 꽃 모양, 음, 자, 이런 식으로 자, 종이가 조금씩 두꺼워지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툴리 꽃봉오리 모양이 나왔어요. 자, 조금 더 모양을 반듯하게 해주기 위해서 양쪽 옆에 뾰족한 꼭지점 조금씩 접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툴리 꽃봉오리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다른 모양 하나 접어볼게요. 오늘 접기는 이 접기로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가 가장 기본 접기 한번 툴립 모양 해서 비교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기본에서 하는 모양은 음, 제가 종이 원래 작은 사이즈 정사각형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정사각형 만들기 위해서 삼각형 접어봤습니다. 세모 접을 거예요. 삼각형으로. 음, 사각형 모양에서 세모 접고요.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세모를 접고 나서 펼쳐주세요. 가운데에 선 맞춰서 양쪽에 날개, 자, 마찬가지 꽃봉오리 모양 세 개 나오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 양쪽 꼭지점 조금씩 접어주면은, 자, 우리가 그냥 기본으로 흔히 유치원이나 아니면은 책에서 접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꽃 모양 꽃봉오리예요. 자, 우리 자녀가 뭐 유치원, 유아, 뭐 오 세, 육 세면은 이렇게 간단한 접기를 응용해 주시면 되고요. 조금 초등학생 이상이면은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은 모양, 조금 모양은 틀리지요? 음, 하지만 꽃봉오리 모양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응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오늘 접기는 이걸로 모양으로 접어 볼게요. 자, 다음 우리가 줄기, 잎 모양을 접어야 되겠지요? 줄기하고 잎을 한 번에 같이 접어 볼 거예요. 자, 정사각형 십오 센티미터 종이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저는 초록색 보이게 뒤집어서 놓은 다음에 삼각형 접을 거예요. 자, 우리 세모 삼각형 접고요. 자, 우리 아이스크림 접기, 그때 제가 기본 접기 알려드렸지요. 아이스크림 접기. 자, 이제 여름 되니까 아이스크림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할 때는 음, 아이스크림 콘 모양처럼 접어주세요 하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더 우리가 다른 거 비유해서 했을 때 인식이 빨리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접으실 때 양쪽 가운데 선 맞춰서, 음. 자, 두 번째 이렇게 접었을 때는 종이가 조금 더 두꺼워지죠. 바짝 접은 것보다 살짝 여유 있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위로 뾰족한 부분 있죠? 위로 내가 이것도 마찬가지 어림잡아서 줄기가 길게 짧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중간 부분 살짝 올라오게 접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반절, 가로로 반절 접어줄게요.
줄기 잎이 됐는데 한번 줄기를 살짝 앞으로 당겨 볼게요. 속에 있는 부분 살짝 당겨 주시면 자, 우리가 튤립 잎하고 줄기 모양이 한 번에 나왔습니다. 우리 튤립 꽃 종이 접을 때 되도록이면은 근접하게 실제 있는 모양을 같이 접거든요. 잎 모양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붙여줄 건데, 어, 풀로 붙여도 되고요. 저는 종이가 조금 두꺼우니까 양면 사용해서 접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중간 부분 이렇게 달아주시면 자, 튤립 꽃 한 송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종이 정말 한 장으로 접었는데 이렇게 예쁜 꽃 모양이 나왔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주황색, 분홍색, 빨간색, 노란색 해서 튤립 꽃을 접어볼 거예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종이 다 자르셨으면 한번 접어볼까요? 자, 우리가 접기 시작하기 전에 어, 스크랩을 한번 해봤죠. 접는 방법. 자, 완성을 하나 접어봤습니다. 자, 이 완성의 순서도 한번 접어볼게요. 자, 순서를 접다 보면은 내가 접을 때 쉽게 접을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다음에, 어, 화일에서 꺼내 봤을 때 내가 이 모양을 한 번 더 인식할 수 있고 잊어버리지 않고 쉽게 접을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오늘도 스크랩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에이포 용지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하나씩 하나씩 스크랩을 해서 화일에 다 차곡차곡 넣어놨어요. 우리 수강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자, 오늘 접기는 튤립 미니 정원을 꾸며볼 거예요. 그러면 튤립 접기에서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한 장씩 해서 스크랩 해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 우리 정사각형 종이 반 잘랐죠? 직사각형에서 자, 주황색이 보이게 저는 삼각형 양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세모 모양이 나오게 접어주시면 일 번. 다음 순서. 우리가 하나하나 접고 또 접고 하는 게 반복 접기라서 조금 뭐 힘들다고 할 수는 있는데, 내가 이렇게 반복 접기를 하다 보면은 접는 방법을 쉽게 인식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뭐든지 마찬가지죠. 운동도 그렇고요. 그래서 삼각형 한번 접어주고요. 자, 그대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세 번째. 자, 우리가 이렇게 접다 보면은 바로 삼각형, 직사각형에서 양쪽에 접어 올렸더니 삼각형이 나왔습니다. 해서 삼각형도 쉽게 벌써 인식할 수 있죠? 자, 반 접어주고요. 길게 대문접기 해주신 다음에 첫 번째 칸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자르신 다음에 양쪽 삼각형 접어주고요. 자, 위에, 위에 선에 맞춰서 밑으로 살짝 내려주세요. 자, 마지막 하나 더. 삼각형, 세모 반절 돌려서 대문접기 한쪽 해주시고 가위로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양쪽에 날개 밑으로 접어서 내려주세요. 다음 나와 있는 음, 뾰족한 꼬리 부분 자, 접어서 한 번 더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신 다음에 자, 양쪽 날개 중심선 맞춰서 올려주시면 꽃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우리 양쪽 부분, 끝부분 조금씩 모양 잡아주시면 이렇게 스크랩 모양도 접기 순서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풀로 한번 붙여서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마지막 완성해서 우리 잎 모양까지. 자, 이렇게 해서 스크랩 접기 순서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 속으로 접어서 들어가 볼게요.